오디션은 기회고,
오로지 그 사람의 음성에만 집중해서 심사를 했던 것 같아요.
국립오페라단의 심사는 공정함의 극이다.
심사위원분들이 7분이에요. 근데 이제 그것도 학교가 겹치지 않게.
특히 이번 심사는 저희가 지원자의 이름도 모르고 학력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
정말 그 노래만 딱 듣고 지금 심사를 하고 있고,
이번에 이제 뭐 비대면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 영상을 다 지우고 음원만 가지고 했기 때문에 더 확실하게 공정할 수 있다는 것.
비대면 심사이기도 했지만 그분이 가진 가장 장점을 얼마나 많이 잘 보여줬느냐. 왜냐하면 오디션이라는 것은 처음에 그 사람의 등장, 그 사람의 첫 소리에 많이 매혹을 당하거든요.
누구에게나 도전하는 사람한테, 능력 있는 사람한테는 기회가 주어진다. 이런 그 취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오디션은 우리가 잡을 수 있는 최고의 기회이고 행복이다.
산소와 같다.
입사 시험이에요.
무지개를 쫓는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.